안녕하세요. ChatGPT 요즘 많이 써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ChatGPT로 PDF와 대화하는 사이트입니다. 네, PDF를 컴퓨터나 URL 그리고 검색해서 찾은 다음에 PDF 파일을 어, 페이지로 열 수도 있고, 그리고 AI 채팅 페이지로 불러와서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PDF를 분석한 다음에 이 문서가 어떤 내용인지를 먼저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채팅창에다가 그 문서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질문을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내용을 이야기해 줍니다. 또 질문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ChatGPT의 원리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ChatGPT의 원리는? 그러면 한국어로 대답을 해줘요. 영어로 질문하면 영어로 대답을 해주고 한국어로 질문하면 한국어로 대답을 해줍니다. 여, 한국어로 대답을 받았더라도 영어로 알려줘 라고 하면 영어로 다시 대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을 요약해줘 라고 하면 이 PDF 문서의 요약, 요약 내용을 알려줍니다. 직접 PDF를 읽는 것이 제일 깊게 읽는 것이겠지만 그 문서에 요약본 어떤 내용이 있는지 챗피디에프에다가 물어보게 되면 챗피디에프가 알려줍니다. 신기한 것은 영어로 되어 있는 문서인데 한국어로 물어보고 한국어로 대답을 해준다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그리고 어, 요약해준 것을 바탕으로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요약 내용에 API 설계 전략 등을 다루고 있다고 해서 API 설계 전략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페이지 어, 사 페이지에서 다루고 있고 해당 페이지에서 에이피아이를 설명하고 필요한 경우 입력 및 출력을 명확하게 나누어 하위 구성 요소로 분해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어, 이 PDF에 없는 내용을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아, 아무리 PDF를 뒤져도 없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프로그램 언어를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어, 비슷한 내용이 있다고 하면 어, 알려줄 수는 없지만 이러이러한 곳을 참고해 보라 라고 어, PDF에 있는 것을 좀 인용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ChatGPT 작동 원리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어, GPT 오, 오타를 하더라도 그거를 그대로 모르겠다가 아니라 비슷한 것으로 유추해서 대답을 해줍니다. 예, PDF를 어, 조금 더 꼼꼼하게 재밌게 읽는 방법 chat pdf 점 com에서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세요.